박수 치면 시작.
지금 어떻게 <laughs> 어떻게 인사 먼저 해야 되나?
박수 치면은 같이 이제 <laughs> 인사하고 하면 되는 거야. 알았어?
안녕하세요. 저는 음, 서울 사는 스물두 살 권세나입니다. 원래는 요리하는 사람이었고, 그러고 알바만 하다가 지금은 돈 많은 백수.
무슨 요리?
원래는 한식, 계속 한식만 했었어.
좀 자신 있는 뭐 어떤 음식이 있나?
김치?
김치?
내가 김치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담기거든.
아 근데 김치도 요리라고 할 수 있는 거야?
요리라고 할 수 있지.
아 그런가?
원래 김치는 초보들한테 잘 안 알려주는 건데 나는 김치를 잘하지.
음. 김치 말고 이렇게 뭔가 조리된 것 중에는
음, 찌개?
김치찌개?
찌개랑 밥?
김치찌개 종류는 다 된장이든 찌개랑 국.
찌개 종류 다 잘하지. 찌개랑 국 종류. 음.
찌개가 국이잖아.
찌개랑 국은 다른 거야.
왜? 오 진짜?
어, 그거 찌개는 건더기가 국물 비보다 많은 거고 국은 건더기가 국물보다 적은 거야.
아 우리 이모도 한식 자격증인가? 그거 있는데 너도 그거 있는 거야?
응, 있지.
한식 자격증?
당연히 있지.
그럼 어떻게 따는 거야?
그거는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한 옛날에 사십 가지인가 오십 가지 메뉴가 있는데 그걸 공부를 해서 필기를 먼저 합격을 하고 그 다음 실기 시험장에서 메뉴 두 가지를 봐서 점수 매겨가지고 합격하는 거.
어 너는 어떤 거로 봤어?
잘 기억이 안 나. 너무 오래됐어.
너 스물두 살이잖아. <laughs>
십칠 년도에 땄어. 십칠 년도에. 아, 십구 년도에 땄다.
열아홉 살 때?
십구 년도. 어, 작년이네?
작년이잖아. 이거 뭐로 땄어?
아, 십팔 년도에 땄어.
아니 씨. 오늘 받을 타투 뭐 한다고 했지? 꽃인가?
어, 여기 원래 돌고래, 범고래 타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꽃을 감쌀 거야.
응. 한번 봐볼까?
잘 안, 잘 안 올라가. 아, 팔에 살이 쪄가지고.
우리 말할 때 그 겹치면은 내가 자막 넣기가 되게 불편해.
아, 오케이.
<laughs> 그래서 딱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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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근데 이게 꼭 너의 잘못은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음,
이게 나도 너랑 티키타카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우리가.
음. 알겠어.
왜냐면 우리는 남이니까. 전화해서 좀 친해지고 타투 인터뷰 하자 했는데 너가 어몽어스 하느라 어? 답장 일곱 시간에 한 번 하는데 연락이 늦는 사람들 이거는 체질이나 성격이 아니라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.
저 같은 사람들은 아시겠지만, 아니야.
타투에 대한 좀 평소의 생각들 좀 얘기해 줄래? 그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해.
음,
이제 남자친구가 전신 문신이야.
음,
전신 문신. 근데 또 웃긴 건 아티스트나 이런 쪽은 아니야.
음,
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딱 데려가. 벗었는데 이제 용이 있는 거야.
음.
그러면은 이제 아버님이 약간 좀 놀랄 수도 있잖아.
어, 아, 근데 그거는 조금, 어.
아, 팔, 팔, 팔.
팔? 그런 거는 괜찮아. 근데 괜찮지만 부모님한테 보여주기는 못할 것 같아.
이마.
이마?
이마, 이마.
이마?
어.
이마.
이마에 너 이름 적어놨어.
이마 권세나. 아, 그건 보여줄래.
어.
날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니까.
미친년. <laughs> 아직까지는 부모님들 세대에서는 이제 그거를 이해하기 좀 어려운 지금 그런 과도기인 것 같아.
응, 맞아.
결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고 아이를 낳을지 안 낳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다면은 우리 아이들한테는 좀 그런 게 열린 마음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? 자식이 엄마 나 전신 문신 할래요. 그러면 너 흔쾌히는 못하더라도 이유를 물어볼 수 있잖아. 막 무조건 반대라기보다는.
맞아, 맞아. 어.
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이런 과도기에서 좀 더 성장을 하는 거지.
응, 응.
그러니까 너가 왜 전신 문신을 하고 싶니? 그러니까 그 이유를 일단 말해줘. 그러면은 너가 살면서 느꼈던 어떤 충고라던가 조언을 할 수 있는 거고. 근데 지금 부모님들은 사실 조금 거부 반응이 좀 심하잖아.
맞아, 맞아. 맞아.
그치? 이게 지금 아무래도 타투에 대한 좀 과도기인 것 같아. 이런 사람들한테 타투를 권해주고 싶다.
할까 말까 할 때는 무조건 했으면 좋겠어, 나는. 음, 이게 내가 생각한 거랑 조금 다르게 나오든 조금 덜 마음에 들어도, 그리고 친구들이 별로라 해도 뭔가 그 타투 하는 과정이랑 하고 나서 보는 거? 그리고 평소 내 몸을 볼 때 기분이 좋아.
목욕하고.
어, 음, 잘 됐네 이러면서. <laughs> 어, 맞아, 완전.
네. 결국엔 자기 만족이잖아 타투가. 음.
그래서 하라는 거야, 내가.
권하지 않은 타입. 뭔가 아 이런 사람들한테는 좀 생각해 볼 만하다 이런 거 있어.
어, 좀 유행 따라 하는 건 좀 별로인 것 같아. 만약에 지금 예를 들면 나비 모양 타투 이런 거 되게 유행하잖아.
어떻게 알았어?
그 나비 타투뿐만 아니라 뭔가 액세서리 이런 것도 나비가 엄청 많이 해.
근데 저, 저, 저번 주 저번 주 다 나비 했거든? 그만.
뭐라 뭐라. 아 진짜? 아 진짜?
어 다시!
왜?
빨리 빨리. 아니 야 저번 주 저번 주 다 나비했는데 그러면 너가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. 그런 거 존나 병신 같아. 유행 따라 나도 병신가 병신들이 나는 거야. 이런 느낌이면 지금 그 사람 뭐가 돼?
아 있다 있다. 이건 정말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레터링은 좀 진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면 난 별로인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는 첫 타투를 쇄골에다 레터링을 했는데 레터링이랑 위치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뭔가 너무 뜻을 막 생각한 것 같아.
뭐였는데 무슨 뜻이었는데?
<laughs> 나 자신을 믿어라 이런 뜻?
병신이었네.
그리고 그게 너무 심해. 레터링은 이거 뜻 뭐야? 다 이래.
그치? 오늘 또 타투 하는 거 나 너무 기대되는 게 사실 세나가 우리 오늘 처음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밝게 장난을 쳐도 무슨 말을 해도 너무 밝게 잘해줘서 또 촬영 끝나고 인터뷰가 기대되고 촬영하는 것도 기대되고 그래서 <laughs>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 화이팅! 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
어, 아니 그냥.
끝!
아, 진짜 지금 머리가 편집할 생각에 정신이 나갈 것 같아. 뿌이 뿌이 뿌이.
자, 어, 타투 받은 소감 한번 얘기해줘.
너무 아팠어요. 맨날 할 때마다 느끼지만 꽃이 제일 예쁜 것 같아.
꽃이 예뻐서.
뭔가
오늘 촬영 이제 마지막 마무리할 건데 촬영한 소감 좀 한번 얘기해주세요.
이런 촬영은 처음이지만 일단 편안한 분위기에서 좋았고 너무 친근하게 잘해줘서 <laughs> 한 십 년 본 오빠인 줄 알았어. <laughs> 그치? 오래 본 동생 같지?
아, 나는 오래 본 동생 같은데 너는 난 심한 오빠 같지가 않던데.
<laughs> 그치? 처음 봤는데 <laughs>
아니. 근데 오늘 너의 제목을 뭐라 해야 되지? 아, 한번 제목 좀 한번 지어봐봐.
제목?
우리가 원래 직업을 상대로 이제 직업을 이제 하거든.
아, 응.
프리랜서. 백수잖아. 프리랜서가 사실 모든 프리랜서가 백수는 아니지만 백수는 다 프리랜서거든. 오늘 고생했고 우리 다음에 또 보는 걸로.
응.
알겠어. 인사 같이. 구호 한번, 다른 구호 한번 생각해본 거 있어? 뿌잉뿌잉 뿌잉 할까?
아, 저 괜찮다.
<laughs> 하는 사람을 하고 여기 이렇게 위에 하면서 아, 하나 둘 셋 하면 야, 어
귀엽게. <laughs> 뿌이 뿌이 뿌이. 해줘, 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